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야당은 해병대원 특수법에 대한 청문회를 단독으로 열었는데요. 민주당은 이를 윤석열 게이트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은 이첩 보류 결정이 자신의 판단에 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진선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여당이 불참한 가운데 열린 해병대원 특수법 청문회는 전직 사령관 임성근의 증언 거부로 시작부터 야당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스스로 증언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범행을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야당 의원이 말했습니다. 해병대원 사망사건을 조사한 박정훈 대령은 대통령의 개입을 언급하며 한 사람의 결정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범죄자가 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대통령의 통화 기록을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은 모든 결정이 그의 독자적인 판단에 따른 것이며 외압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첩 보류는 제가 판단해서 내린 조치입니다. 라고 이 전 장관이 말했습니다. 브리핑 취소 역시 제 결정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야당이 단독으로 강행한 청문회가 권력 남용이며 사법 절차를 방해하는 것이라며 민주당이 어떤 권한으로 수사 중인 사안을 자의적으로 개입하느냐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만을 생각하고 있다. 고 국민의힘 의원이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즉각 이 사안을 이용하는 것을 중단하십시오. 야당이 단독으로 통과시킨 방송법 및 사법 관련 법안 청문회 역시 의회 독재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대표 경선과 관련해 나경원 의원은 줄세우기와 줄서기 정치를 타파하겠다고 출마를 선언했으며 다른 전 의원은 이를 무의미한 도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